안녕하세요. 내맘샘TV 내맘대로 공부하기입니다. 이 채널은 전산회계, 전산세무, FAT, TAT 자격증 취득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다같이 열심히 공부하셔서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전산회계 자격증을 공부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산회계 자격증 공부하는 방법의 첫 번째, 단계적으로 공부하기입니다. 한국세무사회에서 주관하는 시험으로 단계는 전산회계 2급, 전산회계 1급, 전산세무 2급, 전산세무 1급으로 구성되었는데요. 전산회계 2급 시험이 가장 낮은 난이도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수험생들은 전산회계 2급을 건너뛰고 전산회계 1급부터 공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격증 단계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기본이 되는 내용이므로 자격증의 단계를 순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마지막까지 자격증을 더 재밌고 지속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전산회계 자격증 공부하기 두 번째, 회계 공부는 암기가 먼저다 입니다. 물론 공부에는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회계 공부는 회계 단어나 기본적인 내용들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계에서 쓰는 고유 단어들이 있습니다. 공정가치나 감가상각과 같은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기본 단어를 정확히 암기해야 내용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똑같은 비용일지라도 사용되는 것에 따라 영업활동에 쓰는 비용을 영업비용이라고 하고 영업과 관련 없이 쓰이는 비용을 영업의 비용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구분해서 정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를 먼저 하고 이러한 내용이 암기되어 정리가 된 후에 이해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가장 공부하기가 좋습니다. 전산회계 자격증 공부하기 마지막 세 번째는 회계는 모두 연결된 하나의 내용이다 입니다. 회계는 챕터별로 나누어져 있지만 실질적으로 모두 연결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책에서는 이 하나의 내용을 나눠놨기 때문에 처음에 공부하는 수험생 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리가 잘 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구분지어서 공부해서 서로 간에 챕터에 연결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계 공부와 정리는 인내를 가지고 계속 공부해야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회계 공부는 한 가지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깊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다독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전산회계 자격증을 공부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전산회계의 기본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맘샘TV 내맘대로 공부하기였습니다..